지금 우리가 하늘에서 바라보는 이 거대한 테이블처럼 생긴 산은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? 바로 남아메리카의 호라이마 산입니다. Venezuela, brazil, Guyana 세 나라의 경계에 자리 잡고 있고 평평한 정상까지의 수직 절벽은 400m 이상, 해발은 약 2810m에 이릅니다. 이곳은 약 20억 년 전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지형 중 하나로 형성되었으며 지형이 고립되어 있어 오직 이곳에서만 발견되는 희귀 식물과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어요. 아서 코난 도일의 소설 잃어버린 세계의 영감이 된 장소이기도 하죠. 안개가 산을 감싸는 이 장면은 마치 구름 위에 떠있는 고대의 섬을 연상케 하지 않나요? 수십억 년의 지구 역사가 응축된 이 경이로운 장소에서 시간은 다른 흐름으로 존재하는 듯합니다.